이게 토종 복분자, 그러니까 산딸기 나무인데요. 이게 너무너무 많아요. 어디 보니까 이걸 캐가지고 팔던데, 이거 누가 혹시 필요하신 분 있으면 얼마든지 뽑아 가셔도 좋습니다. 올해는 이걸 다 뽑아서 없앨 계획이거든요. 이거를 잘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. 너무너무 많아요. 점점 세력을 넓혀가고 있고, 그래서 계속 지켜만 보고 있었는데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좀 제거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 위에도 많고 저 오른쪽에도 또 군집을 이루고 있습니다. 혹시 관심 있으신 분 연락주세요.